저도 한 스몰립 하는데요. 예, 치과 가면 입꼬리가 찢어지고 일반 칫솔로 양치하면 잇몸에 아픈 고통을 공감하시나요?
어이구.
사실 일반 칫솔 같은 거 이런 거 칫솔은 뭐 모르겠는데 저 진짜 치과 옛날에 교정기 할 때 치과에서 한 40분 동안 이가
아, 이거 진짜 이거 교정했어요?
진짜 끝나면
고정기. 고정.
턱이 너무 아파가지고 진짜 진짜 죽고 싶었어요. 진짜 너무 그게 아니라 그리고 치과에서 아 더 크게 아 최대인데
진짜 작다.
더 크게.
최대로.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치과 가면 항상 입 좀 크게 벌려달래. 난 최대로 벌리고 있는데 더 이상 못 벌려. 턱 부러져. 그래서 근데 이거 이렇게 구겨 넣으시잖아요.
근데 진짜 이게 찢어지네.
그래서 진짜 아팠어요 저는.
아, 귀엽다.
진짜 턱이 빠질 뻔했어요 진짜로.
야, 이거 왜 이렇게 작냐 진짜.
진짜로.
야, 이거 왜 이렇게 작냐 진짜.
귀엽다.
야, 지금 다 난리 났어. 다 난리 났어. 왜 이렇게 작냐고.
네.